달성 시 삼백 개. 도전 도전 도전! 이천백 점 넘는 게 어려워요. 이거 두 판 연속 못 이겨요 이거. 와. 아, 약간 연습을 안 하고 오니까 이건 뭐 공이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네 지금.
어느
야, 이 형님 언제 이렇게 현질했냐? 그냥 경기 수로 조지는 거였는데. 와, 씨.
잘 맞았습니다. 자, 쭉 뻗어갑니다. 그대로 담장 넘깁니다. 홈런.
지금 <clears throat> 지금 아직 감이 감이 안 잡혔어. 지금 딱 노림수가 어디다 어디다 이게 생각이 나야 되는데. 어, 이 뭔, 야, 이 뭔데? 어, 야, 왜 안 맞아?
잡아 당겼습니다. 좌익수 뒤로, 좌익수 뒤로, 좌...
어, 야. 아, 야, 이거 왜 안 맞냐, 이거. 어, 야, 왜 안 맞아? 나 맞게 치는데. 아, 이상하다. 나는 분명히 맞게 쳤는데. 이상하다. 예. 나는 맞게 친다고 치는데 이상하게 안 맞네. 아, 너무 늦게 치나 내가? 어? 어, 개꿀?
안타입니다.
아이씨!
오늘 심판의 손가락
아! 짜증나! 들어가자. 들어가자.
오늘 타격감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, 이 선수는.
성공이었고
센터 쪽에 떠갑니다. 담장 쪽, 담장 밖에서 막겠습니다.
상당히 아쉽겠어요.
일 루에서 아웃.
아, 형들 이거 손이, 손이 떨려. 아, 이거 뭐라, 이게 또 뭐라고 또 손이 떨려요. 손이 달달달 떨려.
짝 벗어났습니다.
아, 이 쫄보 새끼 진짜.
볼.
아씨.
이 루 쪽 그대로 일 루 일 루 세이프. 군요 스윙.
<laughs> 아, 이 형님들 아주 그냥 재밌으신 분들이네.
선수와는 거리가 있네요.
아주 그냥 아주 재밌어.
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. 타자 그냥 공을 물끄러미 쳐다만 봤습니다.
자, 막았다.
삼진 아웃.
괜찮은 것 같은데요.
자, 위압감 히트마스터 배트 컨트롤.
그렇습니다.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. 자, 높게 멀리 갑니다. 멀리 갑니다. 계속 갑니다. 계속 갑니다. 쭉쭉 뻗어갑니다. 홈런!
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.
<laughs> 자, 삼 점, 삼 점 차를 뒤집진 않겠지? 설마? 삼 점 차를 뒤집진 않겠지?
아, 불렀어야죠. 이 공 이 공이 아니. 노련한데요. 볼을 어, 잘 골랐네요. 볼. 멀리 날아갑니다.
오씨.
좌익수 선수가 오랜만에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
김시진 선수나 지도자로서 훌륭한 자질로 후배들을 양성.
지 않습니다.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공. 스트라이크. 아, 잘 골라내네요. 볼. 타자 기다리나요? 아, 잘 골라내네요. 볼입니다. 공 반개차로 빠졌습니다. 아쉽지만 볼입니다. 쭉쭉 뻗습니다. 넘어지면서 공을. 아, 이렇게 경기 이번 경기 이번 두
판공이었고 센터 쪽에 떠갑니다. 담장 쪽, 담장 밖에서 막겠습니다.